응. 내일 또 다시 하면 좋겠다.
뭐, 아. 이제 다음에 한대. 이제 끝났대, 야시장. 오, 잘 타네. 우와, 멋있다. <laughs> 따라가야지. 오. <laughs>
주연이 이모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해요.
메리 손톱도 보여줘야지. 아, 예뻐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네.
네.
우와, 진짜 대단하다, 아들. 근데 흠아, 여기 좀 안 튼튼할 것 같지 않아? 여기, 이렇게 돼서 여기 더 붙여야 될 것 같지 않아? 이렇게 붙인 다음에, 붙인 다음에 그걸 뜯어서 이렇게 하면은 딱딱 붙여지겠지. 그지? 메리 뒤로 나오세요. 거기 누워서 뭐 하세요? 어, 메리 잘한다. 잘했어. 잘했어. 우와, 메리 잘한다. 우와, 성공. 내려와봐. 내려올 때 어떻게 해야 돼?
내 얘기할게.
어? 내려와. 잘했어.
하지 마. 색깔이 왜 그래?
색깔이?
응. 하늘 색깔.
안개.
뭐고?
안개.
안 돼?
응. 이리 와.
아, 안 되구나.
아, 잘하네.
응. 오빠 불러볼까? 동우미 오빠 불러봐.
R I need, R I ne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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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R R, R R R, R R R.
아이, 잘하네.
이거 봐.
이뻐요. 잘 갔다 오세요.
응, 엄마.
음. 왜?
보고 싶어, 엄마.
엄마 보고파? 응. 잘 갔다 와. 갔다 와서 만나자.
응.
사랑해요.
사랑해.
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이스크림?
어? 아이스크림은 아빠한테 사달라고 하기로 했잖아. 응? 메리.
나 우리 어디?
아이스크림은 아빠한테 사달라 그러기로 한 거 아니야?
엄마가 다 좋구나.
왜?
엄마가 않아.
맞아. 아, 예쁘다.
어, 딸기가 썩어. 딸기를 매일매일 먹으면
딸기를 매일매일 먹으면
썩어.
딸기가 썩어? 왜? 메리야, 어제 메리가 제인이 언니 보고 싶다 그랬지?
아,
제인이 언니 어디, 어디 귀엽다 그랬지, 메리가?
포도.
보들이 어디야?
여기.
알았어.
여기, 여기.
음.
아, 여기.
그래, 그게 볼이야. 보들이 아니라 볼.
어.